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아무래도 우리 나리 다린이가요, 개학 후유증에 시달리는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 앙!
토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깽입니다. 여러분 다들 이제 거의 개학하셨죠? 나린이 다린이도 얼마 전에 개학을 했는데요. 나린이 다린이가 개학하고 나서 조금 이상해서 제가 카메라를 켰어요. 방학 때랑 개학하고 나서의 나린이 다린이가 너무 달라요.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다린, 뭐예요? 이거 뭐야? 왜 입에다 바람을 불고 있어? 어머, 한숨을 쉬어 왜?
내 학교 가기 싫어.
나린, 나린이 또 뭐 쓰고 있네. 뭐야, 줄만 찍찍 걷고 있어. 왜? 왜 그래? 저기요.
힘들어서 멍 때려.
뭐 힘들어? <laughs> 뭐가 힘들어? 아무래도 우리 나리 다린이가요, 개학 후유증에 시달리는 것 같아요. 맨날 놀다가 갑자기 학교에 가고 또 학원도 가고 하니까 힘들고 막 그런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전에 푸켓에서 사왔던 젤리 만들기로 한번 젤리를 만들어주면 좀 단 거 먹고 기분이 좋아지지 않을까요?
다린아! 엄마가 제일 맛있어!
젤리 만들기가 여기 있다. 이건데요. 이거를 그때 푸켓에서 산 거거든요. 그죠, 토니님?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아, 이거 그냥 끓여가지고 틀에 부으면 되는 것 같은데? 그죠? 맞죠? 그림 보고 하면 되죠? 뭐라고 써있는지 하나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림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자, 일단 여기 물 480ml라고 써있어가지고 480ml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고서 저어주라는 것 같은데 끓을 때 넣으라는 걸까요? 그냥 지금 넣으라는 걸까요?
처음부터 넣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찬물일 때.
네.
색깔 봐. 너무 예뻐.
어디?
분홍색, 분홍색.
한번 먹어봐도
약간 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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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껌 향기. 아,
달다.
넣겠습니다. 일단.
과연?
오, 뭔가 이거 되게 설탕 입자 같아요, 보면.
빨간색이 되고 있어.
우와, 진짜?
간편하다 이거.
응.
그냥 물 넣고 끓이기만 하면 돼. 이거 먹고서 힘낼 수 있어?
응.
자, 그리고 하나 더 뜯었는데 이건 초록색이거든요. 되게 달아요. 향기 맡아보세요.
어디?
신호등 같아. 빨간불, 초록불. <laughs> 그죠? 자, 여러분 드디어 다 녹았어요. 이제 틀에 부으면 되는데요. 와, 너무 예쁘죠 색깔. 대박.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건 초록색.
초록색은 그거 같아.
뭐?
잔디.
잔디?
여기 다리도 그 잔디 같아.
이거 진짜 근데 젤리가 될까? 완전 묽은데?
그다음 이거 음료수 아니야?
마지막은 빨간색, 빨간색 할까? 초록색 할까?
빨간색, 초록색.
아!
빨간색.
섞어주세요.
네, 나도 지금 그 생각했어. 역시 통해. 여러분 잠깐 퀴즈예요. 초록색, 빨간색 섞으면 무슨 색깔 될까요? 맞힐 사람!
저요!
네!
갈색이 된다.
갈색이 된다. 나린이는?
깍두기.
뭘 깍두기야. 색깔을 말씀하세요. 색깔.
아니, 못 맞춰.
모르겠어. 저는요, 자주, 내기, 모내기, 엉덩이 이름쓰기 할까?
다린이?
벌칙? 과연 갈색이 나올지 자주색이 나올지.
오, 다리 말이 맞다!
아!
엉덩이 이름 쓰기 당첨!
엉덩이? <laughs> 엉덩이?
엄마 한번 부어봐. 진짜의 색깔을 봐야지. 이거 근데 그거 보리차 색깔인데? 오, 진짜 맞다.
<laughs> 역시 우리 미대 오빠 다린이. 아, 미술학원 다니더니 색감을 참 잘 맞히는구나. 써야 돼요, 저?
어.
30분 동안 굳혀야 되거든요. 넣어놓고 이제 쓸게요. 아, 괜히 하자 그랬어. 역시 내기는 하자고 하는 사람이 걸려. 내기! 모내기!
다린이?
엉덩이 이름쓰기 할까? 벌칙?
엉덩이로 이름 쓰기 당첨! 엉덩이로 이름 쓰기 당첨! 빨리 해!
이쪽으로 오세요.
네, 왜요?
이 넓은 데서 하시죠.
내기! 모내기!
다린이?
엉덩이 이름쓰기 할까? 벌칙? 토깽이 쓸게요, 토깽이.
또.
아, 잠깐만.
아니, 이름 방해하는 거 아니야. <laughs> 또, 갱, 이.
됐죠? 아, 창피해.
엄마 얼굴 빨개졌어.
이거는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아, 이거 남아가지고 젤리 아이스크림 만들어줄게요. 젤리 아이스크림.
오, 잠깐만.
젤리 올려 먹으면 맛있거든요.
이게요.
네, 맞아요. 그거 빼면 안 돼요. 넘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빼면 넘쳐요.
아, 진짜. 내가 없으면 뭐가 안 된다니까. 이게 손잡이가 여기에 딱 하려고 그러면은 이렇게 돼 있어야죠.
왜요?
이게 잡아주죠, 그래야지.
뭐가?
잡아주잖아요.
엄마 뭐가?
아.
아, 제가 없으면 뭐가 안 된다니까요.
맞아, 맞아.
어쩐지. 아니, 왜 이걸 샀는데 막대기가 아이스크림 가운데로 안 들어가고 겉에서 맴도나 했어요.
다음부터는 그렇게 해.
두 남자 진짜.
왜 이렇게 잔소리가 많아?
그렇지, 잔소리 되게 많지, 둘이.
뭐라고요?
뭐라고 했어?
<laughs>
뭐라고 했어?
자, 여러분, 드디어 젤리가 다 굳었습니다. 짜잔, 짜잔. 완전 예쁘다. 만져볼까?
응, 우와, 탱탱해.
오! 오! 따져요?
아, 이거 봐봐.
봐봐, 봐봐. 오, 요 모양 그대로 얼었어.
엄마, 마마.
굳었어. 참 얼은 게 아니고. 자, 초록색 무슨 맛? 무슨 맛?
뭔진 모르겠지만 맛있어.
<laughs> 이건 뭐지? 그거 두 개 섞은 맛이었죠? 초록색, 빨간색 섞은 거. 무슨 맛이야?
아니야.
멀미야. <laughs> 뭐야? 저는 요 빨간색을 먹어볼게요, 여러분. 자, 오오오, 보이세요? 이야, 이렇게 모양이 나왔어요.
우와.
약간 그 콜라 병뚜껑 있잖아요. 그 모양 같기도 해요.
진짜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이거 제사 지낼 때 먹는 젤리 있잖아. 왜 명절 때 차례 지낼 때 먹는 젤리 있잖아요. 약간 느낌이, 아니, 영양갱 느낌 비슷해요.
아.
아무튼 그 가루를 먹었을 땐 되게 달았잖아요.
엄마, 근데
많이 안 달죠? 쫀득쫀득한 느낌은 아닌데? 먹어볼래? 빨간색?
빨간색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아, 빨간색이 제일 맛있어요?
이것도 한번 맛을 먹어봐가지고 표현을 해볼게.
아, <laughs> 맛 표현한대요.
이거 먹으세요.
맛 표현, 맛 표현.
엄마처럼 아까 제사 지낼 때 먹는 그거 같아.
양갱이.
막 엄청 맛있진 않아요. 근데 심심할 때 한 번씩 먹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실패니 성공이니?
성공.
성공이야? 오!
성공이지. 젤리는 성공했으니까.
그지? 그래도 맛 없진 않잖아요.
응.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나린아, 다린아, 그래도 엄마가 너네들 개학 후유증을 풀어주려고 젤리 만들어줬잖아.
응.
이제 되게 힘내서 학교 2학기 동안 잘 다닐 수 있겠어?
응.
아, 진짜? 그럼 웃어봐. 웃어봐.
다린이다.
한숨 푹푹 쉬지 말고 웃어봐. 아.
도린이 여러분, 도린이 여러분의 방법으로 도린
뭐? <laughs> 자, 토린 여러분들도요, 2학기 시작되고 또 개학해가지고 막 기운 없고 하시잖아요. 개학 후유증에 시달리는 우리 토린 여러분들, 여러분들만의 방법을 찾아서 힐링하시고 파이팅하는 2학기 되시길 바랄게요.
도린 여러분, 오늘 어땠나요?
여러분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
그리고 꾹 눌러주세요.
끝까지 꾹꾹 눌러주셔서 사랑해. 안녕.
안녕. 좋아요, 좋아요. 구독해주세요.